안녕하세요. 아이스입니다. 네, 이, 이번에 제가 할 것은 탈출맵 유기견입니다. 네, 그 전에 구독과 좋아하기 한번 해주세요. 제 닉네임은 아이스지만 유튜브에는 이스아 띠 이스아로 쳐있습니다. 이스 띠고 아입니다. 네, 재밌게 질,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단 한 개뿐인 Easter egg를 찾아있습니다. 는 생각입니다. Easter egg는 단 하나! 개가 실제로 말하는 건 아닙니다. 개는 항상 멍멍거리죠. 어, 한번 찾아볼까요? 네. Easter egg를. 주인에게 버려져 길거리에서 지내던 개, 개한테 새 주인이 생겼대요. 하지만 다시 주인에게 버려진대. 후! 이럴 수가. 이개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탈출맵 유기견 제작 상상동물. 음, 이스터 어디 있어? 음, 아니겠죠. 이스터에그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개 월. 개 주인님은 오늘도 안 왔어요. 아이고, 불쌍해. 내가 데리고 가지. 예. 아, 앉아, 앉아. 주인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젠 힘이 없어요. 예, 으, 말할 힘이 없어요. 어? 개 누군가가 저를 안고 가요. 포근해요. 따뜻해요. 으, 이 사람은 잠이 와요. 으, 꿈속인가? 아, 아, 잠깐 평화로 볼게요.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저를 왜 묶어요? 아파요. 주인님, 가지 마요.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그럼 올 거죠? 알겠어요. 여기서 주인님을 기다릴게요. 꼭 오세요, 다시. 음, 깜빡 잠이 들었나 봐요. 제 눈앞에 큰 집이 있어요. 어? 저라, 저라는 사람이 이 집으로 들어가요. 어? 뭐죠?
그 엄마는 안 계신가 봐. 멍, 멍멍아, 일단 내 방에 가자. 네, <laughs> 이상한 거 찾죠. 이도에. 응. 이, 이게 뭐지? 최고 없었다. 어, 이름을 한번 볼게요. 이거 최고, 아니, 최고기 테이크 한우 <laughs> 아니 물물 <laughs> 화로 화로 화로엔 들어있지 않는 건가요? 네. 아, 이거 어떻게 되냐고? 이게 이게 될 수 있어. 네. 안, 없네요. 하루에는. 네, 가죠. <clears throat> 응. 응. 뭐, 절 말하는 거겠죠? 뭐, 음, 그렇겠지. 내 이름은 이현이야. 근데 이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난 엄마한테 이끌리면 살아가겠어. 하지만 이제 이현. 더 이상, 더 이상이? 더 이상이 끌려 살지 않을까? 더 이상이, 더 이상 은인데 이로 오타 치셨나봐. 예. 이현. 점점점점. 이쪽. 아, 엄마, 이게, 예? 나에게 개가 생길 이름은 룰루로 할 거야. 연필, 샤프, 영어, 수학, 책, 국어, 역사, 사회, 공부의 중요성. 우! 이게 앞으로, 이게 앞으로, 멍멍, 이게 앞으로 너의 이름이야. 네, 이름이네요. 응. 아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지. 엄마는 너만 믿는다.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머리가 좋아야 해. 난 이거 뭐야? 무서워. 난 하지 말고 공부만 해. 무서운 엄마네, 이게. 쪽지요. 상자, 쪽지와 상자의 종이 읽고 가기. 이현, 루, 앞으로 잘 지내보자. 아휴, 오, 잘 만나. 루, 넌 여기, 넌 여기서 자. 난 옆에서 잘게. 오, 싸우는 게 있나? 돈, 돈, 돈. 우, 부자인가 봐요. 이야, 일단 입죠. 음, 나이크 신발. 예, 신발. 챙겨놓죠. 예. 돈 빼가, 돈 빼가, 돈 빼가. 응. 슬쩍, 슬쩍. 네, 엄마 아무도 음, 네. 어, 그날 밤. 내 앞 길은 어둡고 막막하기만 했는데 이제는 빛이 보여요. 이젠 전 행복해질 수 있는 거죠? 더 이상 혼자 외로워할 필요 없어요? 그런 거죠? 저 지금 정말 행복해요. 안 돼! 엄마! 안 돼. 간을 키운다고? 저런 잡종, 아, 개를 키운다는데. 예, 잘못했어요. 엄마, 죄송해요. 이런 수표 하나 내고 갈게요. 예. 잠깐만. 그냥 두 장 내고 갈게요. 두 장이나 뺐어요. 음. 엄마, 루 키우게만 해주면 더 이상 반항 안 할게요. 점점점. 그럼 조금은 시간을 줄, 줄게. 마음 버릴 때까지. 학습지 두 배인 줄 알아. 그런 잡종 때문에 네 앞을, 네 앞길 막으면 안 되지. 현아, 너를 위한 거란다. 이게 무슨 소릴까요? 그래도 주인과는, 주인님과는 함께 있을 수 있나 봐요. 헤헤. 다시 잠을, 어, 들어본가? 그냥 떨어져 안 죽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음, 꿈인가? 켄! 이건 제 전 주인이 주, 지어주신 이름인데. 켄! 가기 싫은데 몸이 멋대로 움직, 어, 어, 멋대로, 멋대로, 아. 전 주인 켄, 여기서, 여기서 기다려. 싫어요. 날 여기에 묶어두고 가, 떠날 거잖아요. 전 주인, 켄! 기다리라고! 아. 발만 봐. 못해. 뭐야, 뭐야. 응. 뭐 있어? 저? 저 밑, <laughs> 밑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뚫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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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파요. 주인님이 절 때렸어요. 기다려. 싫어. 전, 아, 이게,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아, 으, 안 돼. 아파, 아파요. 주인님, 살려줘요. 아, 뿅. 잠깐 세이브 한번 하고 갈게요. 네, 됐습니다. 응? 루! 괜찮아, 정신이 들어? 여기 병원이고 네가 땀 흘려 이러고 있길래 널 데리고 왔어. 주인님, 절 버리지 않을 거죠? 루, 간지러워. 이날 아무도 예상치 못했다. 루에게 얼마나 큰 위험이 닥칠지. 다음날. 루, 오늘은 운동할 거야. 운동 밖에서 놀 수 있겠네요. 루, 여기야. 루, 이, 이거 물어와. 던진다. 알겠지? 자, 던진다. 던질 물건. 동물 출연 씻으세요. 동물 출연 씻으세요? 응? 뭐야? 동물 쓰라는데? 야, 던져? 휘루루? 응, 던졌다. 그래. 흐. 뭐야 이거? 집으로 가는 뭐야, 이, 이 뭐죠? 이 이거 엄마, 아, 여기 그냥 깨우면, 깨우면 돼요. 그냥 저거 생겨가지고. 네. 으이자, 으이자, 허자, 호이. 이거죠. 네, 이거입니다. 뼈. 내려가래요. 네. 내려왔어. 루, 잘했어. 망! 이제 루, 이제 집에 가자. 망! 집으로 가는 길을 찾으시, 아, 찾으래요. 죄송합니다. 이런, 이런 것 같아요. 금지라고 안에 밖으로 나오는 길이었나봐요. 에이, 돌아가자. 음, 그러니까 이거 다시 만들고 갈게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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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막아, 막아. 노? 이거 뭐야? 이거 뭐지? Easter egg도 좀 찾으면서 갈게요. 예. 없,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죠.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따. 없는데? 없는데? 없어.
여기로 가는 건가? 아니지. 얘 어딘 거야? 여기 왔어. 딱 여기서 왔더니 딱 여기 있는데? 딱 왔더니 먹혔어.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 발광? 발광석 따라가야 되나? 이거? 뭐, 어, 안 보여. 잠깐만요. 발광석 따라가는 거 같은데. 벌. 아, 뼈를 넣으시오. 뼈. 안 나왔는데? 아, 나왔다, 나왔다. 이거 샤프가 아닌데, 이거. 집으로 가는 길 열쇠. 리얼 레버. 이 사라졌어요. 집으로 가는 길. 시원한다, 벨라시오. 집으로 돌아간 후 그날 밤. 아무래도 안 되겠어. 저 개 때문에 현이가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것 같다. 버려야겠어. 쯔, 부스럭 부스럭 부스럭. 음, 누가 저를 안고 어딜 데려가요. 주인님이 아니네? 주인님 엄마잖아. 어딜 가는? 쯔. 음, 여긴 어디지? 어, 엄마, 철 어디 놓는 거예요? 빨리. 오케이. 내 돈은 십만 원. 빨리 끝내. 알겠습니다. 뭐, 으야. 응? 응? 저 우리 뜨거운 곳에 넣으려는 거 아니죠? 숭다. 뜨거워! 뜨거워요! 살려주세요, 주인님, 엄마! 살려주세요. 야, 이, 당장 그만둬! 현아이, 루! 주주인.
이쪽으로 가라는 거죠? 네, 무슨 표지판 있는 건데. 아, 오셨군요. 전 제이라고 합니다. 플레이어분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죠? 무척까지는 아니어도 궁금하시죠? 음, 일단 이현은 루루 데리고 병원으로 상담갔죠. 이현은 엄마의 배신에 무척 화가 났고 이현은 루를 데리고 독립을 하게 되죠. 뭐 이현 가진 돈이 많았기 때문에 이현은 당연히 돈이 많았죠. 네, 많아요. 네. 그리고 아버지의 이 소식을 들, 듣고는 이현을 가만히 둡니다. 아버지는 다정합니다. 그래서 이현을 믿어보기로 하죠. 어디 좀 궁금증이 해결됐나요? 궁금증이 더 있나요? 유튜브에 상상동물 댓글을 검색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플레이어분? 그럼 다음번에 만나는 걸 기억하며 상, 제작 상상의 동물 집 엔딩길 도움 도레미 The End. 첫 번째 탈출맵 친구, 두 번째 탈출맵 파란난초, 세 번째 탈출맵이 이 유기견인가봐요. 예. 아, 네. 네, 여기까지 탈출맵 유기견이었습니다. 네, 대충 스토리를 짐작해보자면은 어떤 개가 주인한테 두 번이나 버려졌는데 이제 어, 세 번째 주인이 이제 자신을 품에 안고 데려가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멍멍이라 불렀는데 주인이 멍멍이를 키우게 되면 반드시 루라고 부르려고 했나봐요. 예. 그래서 강아지 이름은 루루, 아, 루루래. 루가 됐고, 이제 그 강아지는 이제 산책도 하고 뭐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는데 엄마가 마지막에 공부하라고 막 하다가 방해되는 것 같다고 막 뜨거운 용암 속으로 막 풍덩 해버리고 그때, 그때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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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연인가? 어. 어쨌든 걔가 오지 않았더라면 죽었을 겁니다. 네. 정말 감동 스토리 같죠? 네. 정말 유기견은 책임을 지고 키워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쨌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네. 좋아요, 구독하기, 하, 아, 네. 잠깐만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칠 때는 제 닉네임은 아이스지만, 네. 칠 때는 이스 띄고 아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